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브레이크가 안 나죠? <laughs> 아하. <laughs> 화이팅입니다.
와봐야 되는데.
아. 화이팅, 화이팅. 어, 나무뿌리. 얘 누구야? 왜 이러고 있어?
여기 형님 일. 어, 좋아, 좋아. 야.
숨이 여기서부터 쉬어지네.
아 진짜?
어, 전자변속.
자식이잖아. 나도 눌러도 뭐가 없길래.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른다.
단맛이 떨어지니까 꿀을 꿀을 쫙 담아서 또 딱 가미해주면 괜찮더라고.
차의 장인이 돼가고 계셔.
아유 초보자야 여기. 아, 못 봤어. 못 봤어. 어, 눈이 더 오는데.
오, 멋있어.
야.
어, 좋다.
뛰면요, 엄청 높아요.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기수형 왔어?
아, 점프 점프 시범 좀 보여.
기수, 기수형 앞으로 와봐요. 조교 앞으로.
점프 좀 해줘봐요. 점프. 빨리 와봐.
조교 앞으로. 자, 야- XC 약한 거는 그냥 요렇게 살짝 뛰고. 어. 오, 자, 갑니다.
나중 오니까 좋네, 그지? 고고 출발!
아까.
출발! 그러면 걔들이 차가워지는데.
아, 근데 소리는 좋아, 확실히.
아니 아까 전에 자꾸 형이 뒤에서 매미 소리 난다고.
아. 하. 아이고.
짧, 짧으네.
예.
가자 빨리.
와.
이걸 왔으니 이제 초급이 아니야.
어. 갈까?
아.
녹기 전에.